사랑의 맘보, 정열의 맘보, 행복이 넘치는 신나는 맘보, 언니도 맘보, 아이들도 맘보, 여러분도 맘보, 모두 다 맘보. 네, 트롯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송가인이여라. 네, 사랑의 맘보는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도 선생님의 곡입니다. 그래서 선생님 선물로 또 주셔가지고 신나는 맘보 메들리의 곡입니다. 다 함께 춤을 춥시다. 네, 그 부분이 가장 신나는 것 같아서 네, 그 부분만큼은 좀 제가 즐기는 것 같아요. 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아, 저 어떻게 할 거야?
어색.
괜찮아? 어색해 죽는다 그냥. 진짜 어떡하냐. 진짜 창피해 죽겠네. 노래할랴, 노 <laughs> 춤추랴. 멘탈 붕괴다 이거. 아, 제가 춤 처음 춰보거든요 지금. 노래 이래, 노래한 이래로. 아, 이거 진짜 어떡하냐. 숨도 차가지고 저 노래도 제대로 못했어. 어떡하냐.
잘하는데 왜? 좋은데.
다 같이 맘맘맘보 맘보 사랑의 맘맘맘보 맘보 우리는 하나가 되고 다 같이 맘맘맘보 맘보 사랑의 맘맘맘보 맘보 다 함께 춤을 춥시다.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아유, 잘했어. 최선이야. 야, 노래하다 엔지 내본 거 처음이다. <laughs>
너무 긴장 max인 게 보여. <laughs>
그치? 네, 굉장히 떨리고 <laughs> 어, 댄스곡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땀도 엄청 나고, 네, 정신이 없어. 노래하랴 춤추랴. 네, 그래서 엔지도 한번 냈는데 제가 원래 엔지 안 냈거든요. 근데 오늘 처음으로 또 냈습니다. <laughs> 네.
어, 팬분들이랑은 뭐 항상 이렇게, 어, 끝과, 처음과 끝을 항상 함께 하기 때문에, 어, 매일이 추억인 것 같습니다. 네, 네, 어게인 여러분, 어, 가인이가 첫 댄스 곡을 도전했으니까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가, 함께 이렇게 신나게 춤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